어, 지금 공약 발표에 앞서서 지금 간단하게 자치분권은 무엇이다, 국가발전은 무엇이다라는 좀 의견을 나, 네. 아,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폰 좀.
네. 아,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전부 나오셔서요. 일자로 한번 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상 아래에 일자로 서주시면요.
앞에 사진 아, 나오세요. 아, 다 보입니다, 거기. 아.
네, 공약 발표에 앞서서 지금부터 어, 국가 발전은 무엇이다, 자치분권은 무엇이다 아주 짧게 십오 초 정도 말씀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우원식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어폰 좀. 아니, 아니.
네, 어, 선대위원장 맡고 있는 우원식입니다. 국가의 균형 발전은 선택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발전 전략입니다. 백다섯 곳의 지방자치가 소멸 위기에 있고 수도권도 부동산 급등하는 등 절대로 편치 않습니다. 우리가 선진국의 문 앞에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수도권은 근육으로 가득 채워서 세계를 향한 경제 지역으로 만들고 지역은 독자적으로 생존할 수 있도록 제도와 예산으로 뒷받침해야 됩니다. 세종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꿈이 서린 골고루 잘 사는 나라의 꿈을 세종으로부터 시작해서 국가균형 발전을 꼭 이루어내겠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네, 다음은 이어서 변재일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국가균형 발전 문제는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그동안 많은 정부에서 노력해왔지만은 수도권 집중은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는 국가의 균형 발전이 아니라 수도권 자체마저도 경쟁력을 점점 잃어가는 이 사, 사람이 살기 힘든 그런 세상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 대선을 계기로 국가 균형 발전의 새로운 전기를 만들어서 대한민국 전체가 균형 있는 그런 지역으로 발전하도록 함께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재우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어, 민주정부 사기에는 제대로 된 국가균형발전 정책이 출범해서 저는 세종 충청의 위대한 시대가 열리리라고 확신합니다. 세종 국회 시대, 충남과 대전의 혁신도시가 완성되고 오송 충북에 의료, 바이오 이런 클러스터들이 조성되고 광역철도로 충청 전체가 묶이는 충청의 새로운 역사가 반드시 시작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준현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십오 초입니다.
네, 수도권의 일극 체제에서 다극 체제로의 전환은 시대적 요구이고 어, 그 가치의 마중물은 행정수도 완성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해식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균형 발전이 곧 자치분권입니다. 균형 발전이 지속 가능한 국가 발전의 동력으로 작동하려면 반드시 자치분권과 함께해야 합니다. 균형 발전 자치분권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문진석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국가 균형 발전은 의지입니다. 예, 수도권은 비대하고 과밀해서 주택 문제라든가 환경 문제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지방은 점점 소멸해가고 있습니다. 균형 발전은 어떤 특정 지역을 배려하는 차원을 넘어서 이제 국가의 운명을 가를 수 있는 중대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균형 발전은 정책이라기보다는 의지의 문제입니다. 어, 대한민국 모든 지역이 골고루 잘 살기 위해서는 균형 발전에 힘과 지혜를 모아내야 할 때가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나소열 전 충남도 정무부지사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특별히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문재인 정부의 초대 자치분권 비서관을 했고요. 과거 균형발전 지방정부협의회 상임 대표를 한 적이 있는데 어, 편식, 편중 이것이 사람의 어, 건강에 매우 해롭듯이 저는 수도권 집중 그리고 부의 편중 이러한 것들은 건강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매우 해로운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역이 골고루 발전하는 균형 발전이야말로 건강한 대한민국의 핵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책단의 김윤태 부단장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국가균형 발전 정책은 중앙정부 차원에서 지방정부에다가 주는 분배나 특혜나 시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희생된 지역, 지방의 권리며 그 권리에 대한 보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고영구 협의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균형발전 정책은 그동안에 바퀴 하나로, 하나로만 굴러오던 대한민국을 네 바퀴 전륜구동으로 굴러가게 하는 중요한 정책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이 층 좀 한 번만 봐주세요, 후보님. 이 층 좀 한 번 봐주세요.
사진 찍는 시간은 마지막에 네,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